안녕하세요, 불닭입니다. 자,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소고기 살치살 하고 돼지고기 항정살을 구입해 가지고 집에서 손질하고 먹는 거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코스트코 가가지고 살치살을 구매했습니다. 백 그램당 천구백사십구 원, 중량 거짐 이 킬로그램 되는 거 삼만 팔천구백 원 구입해 봤거든요. 자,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핏기를 제거시키겠습니다. 깨끗한 흡수지로 피를 모두 닦아내겠습니다.
어, 좋은 것도 해동지, 굵은 해동지. 한 덩어리 빼놓고 한 덩어리 먼저 해야 되니까요.
자, 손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통 뒤편에 한쪽이 많고 한쪽 끝에 지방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좀 뜯으면 돼요, 그냥. 저는 살을 좀 붙여 가지고 손질하겠습니다. 왜냐 그러면 보통 이 버리시는 분들 계신데 저는 뭐 찌개도 넣, 넣고요, 햄버거 용에다가도 넣습니다. 다져 가지고 돼지고기 좀 남아있으면 돼지고기 섞어 가지고 함박 스테이크 이런 거 만드셔도 되고요. 그래서 일부러 살을 좀 붙여 가지고 맛있게, 비계만 떼면 맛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사이사이 여기 박혀 있거든요. 손 조심하셔가지고 살짝 밑에 들어서 걷어낸다는 식으로 생각하시고, 마찬가지 스지 부분 맨 밑에 살 좀 붙여가지고, 그것도 끄트머리 많지요. 뭐 저도 뭐 손질 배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남들 하는 거 보고 따라 하는 겁니다. 잘라버려 그냥.
아, 안 돼!
꼼꼼하게 기름을 다 제거를 해줍니다. 사이사이 다 있으니까 뭐 브이자로 파내듯이, 브이자로 파내듯이 기름을 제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기름이 박혀가 있어요. 이렇게 만져, 만져보시면 아시거든요. 고기 부분 안에 보면 기름이 박혀가 있어요. 딱딱하게. 그걸 걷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져보시면 표시가 나요. 파낸다는 듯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 편이에요. 파낸다는 생각으로 안에 박혀가 있거든요. 날 있는 맞춰갖고 뭐 요 방향으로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요 방향으로 그대로, 이 방향으로 그대로 쓰셔도 되고, 뭐 이 방향으로 쓰셔도 됩니다. 뭐 먹는 건 입에 들어가면 똑같지 않습니까? 그죠? 한번 썰어 볼게요.
자, 두 번째 고기도 똑같이 첫 번째 고기하고 똑같이 기름을 제거를 시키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 삭제를 하고 바로 자르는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기름 일반 다른 사람이 했는 것보다는 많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살을 많이 좀 붙여가지고 쓰는 겁니다. 자, 이거는 마찬가지로 코스트코 가서 사는 항정살입니다. 중량은 뭐 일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되네요. 백 그램당 이천삼백구십구 원, 그리고 삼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집에서는 간단하게 하시면 됩니다. 항정살은 뭐 기름 맛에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름 안 걷어내겠습니다. 집에서 먹을 거니까 너무 두텁지 않게 요걸 뭐 감아 가지고 잠시 냉동 쳤다가 자르는 분도 있어요. 오리고기처럼 요런 식으로 되는 요런, 요런 모양 나오는 거. 저는 재물 거니까요. 너무 두텁지 않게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이 코스트코에서 샀는 거 삼만 삼천 원치입니다. 일 점 사 킬로그램이니까 두 근 넘지요. 바깥에서 이 정도 먹으려 그러면 십만 원치 드셔야 됩니다. 최소 못해도 일 인분에 구천 원짜리 싼 데 가서, 보통 그 윗지방에는 일 인분에 뭐 만 한 이삼천 원씩 안 합니까? 코스트코 가세요. 두 번 가세요.
야, 날 추워가지고 집에서 캠핑 느낌 한번 내보려고 버너 꺼내가 굽고 있거든요. 야, 막, 막 맛은 하나 그 죽여줍니다. 근데 안 좋은 점 하나 있네요. 연기가 안 빠집니다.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